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천수다라니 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오방내의 안이 재신진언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데바나가리 문자로 옴 투루투루, 또 알파 표기 옴 투루투루, 그리고 이 한자로 옴 이 투루투루로 한자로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진언집에서는 이제 옴 도로도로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음상도 작품에 따라서 T의 음가가 될 수도 있고 DH의 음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또 따로 써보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먼저 옴 투루투루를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옴을 써 주십시오. 그리고 타를 써 주시면서 자, 이렇게 단음에 우를 써주면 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라를 써주시면서 단음에 우를 써주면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글자가 반복이 되겠습니다. 또 투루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써주시면 옴 투루투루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티베 문자의 이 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체 작품에서 다로 이 현대과학기술을 이용해서 더 많은 문자를 구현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가장 중심이 되는 문자는 티베 문자를 중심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문자의 이 옴과 란찰 문자의 옴과 몽골 문자의 옴과 한자의 옴과 만주 문자의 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제 망월사본에 이렇게 옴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옴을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투와 자, 란찰 문자의 투와 이 몽골 문자의 투와 한자의 우리 음가는 도지만 실제 음가는 투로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의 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망월사 본에는 이렇게 DHU로 이렇게 이 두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글자를 써주면은 자, 이렇게 다를 써주시면서 DHA의 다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단음의 우를 써주시면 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필체로 써보면은 반드시 내려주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써주는 이 단음의 우를 써주면 이것도 두가 됩니다. 그래서 DHU가 두 가지 필체로 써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산석경을 봐도 이렇게 두가 써져 DHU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에 따라서 약간씩 음가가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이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루와 자, 란찰 문자의 루와 몽골 문자의 루와 한자, 우리 음가는 로지만 실제 음가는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의 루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우리 작품을 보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단음의 이 루로 써주는 경우도 있고 또 장음의 루로 써주는 두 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에 따라서 약간씩 음가가 다르게 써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투, 그래서 투루가 이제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자, 데바나가리 문자의 투와 란찰 문자의 투와 몽골 문자의 투와 한자의 투와 만주 문자의 이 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망월사 법원에는 이렇게 이 DHU로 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음가에서는 이제 도로로 되어 있지만 실제 음가는 두, 투루 아니면 DHU로 해서 이렇게 이 두루로 표기해야 정확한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자를 음가를 표기했기 때문에 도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옴 두루두루 아니면 옴 투루투루의 음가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루와 란찰 문자의 루와 몽골 문자의 루와 한자의 루와 만주 문자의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진언집의 표기에서 이 단음의 루와 장음의 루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옴, 이 투루투루, 옴 두루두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디비스바하로 이렇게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 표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자의 표기도 이 알파벳 표기처럼 디비스바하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표기에서는 이제 진언집의 디미 이 사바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또 먼저 실담자 한번 또 써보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DH의 다를 써주시면서 왼쪽에서 쭉 내려시면은 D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B가 되겠습니다. 이 BI의 B입니다. 그래서 자, 먼저 바를 써주십시오. 그래서 BA의 바니까 배가 좀 처진 것처럼 써주면서 VA의 바랑 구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왼쪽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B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사와 바가 결합이 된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사를 써 주시면서 아래쪽에서 바를 결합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자, 위쪽에서 장음의 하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하를 써 주십시오. 기본의 하를 써 주시면서 자, 위쪽에서 장음의 하를 써주시면은 장음의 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B 스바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티벳 문자의 이 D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D와 란찰 문자의 D와 몽골 문자의 D와 한자의 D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만주 문자의 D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진언집에 우리 작품의 진언집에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한자가 이제 조선시대 음가는 이 한자가 이 D에 다 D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의 음가가 맞습니다. 지금은 이제 한자 음가를 이 G로 바꿔놨기 때문에 음가가 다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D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B가 되겠습니다. 티베 문자의 B와 자, 데바나가리 문자의 B와 란찰자의 B와 몽골 문자의 B와 한자의 B와 자, 이 만주 문자의 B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진언집의 작품이 이렇게 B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긴 해도 한자의 우리의 음가는 이 미지만 여기서의 실제 화음의 음가라든지 다른 나라의 음가를 비교하면 이 음가는 B가 됩니다. 이 음가가 되기 때문에 B로 써줘야 되는데 여기에 있는 한자의 음가가 미이기 때문에 이렇게 미로 표기를 해서 D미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음가는 DB로 되는 것이고 글자도 B가 맞습니다. 그래서 다른 많은 작품들을 보면은 이 미자의 음가가 이 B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DB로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장음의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의 장음의 스바와 란찰 문자의 장음의 스바, 몽골 문자의 장음의 스바와 한자의 장음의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만주 문자의 장음의 스바가 표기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사의 음가를 이렇게 이합으로 표기를 해놓고 이 따로 이제 이합의 글자는 아닙니다만은 아무튼 발음상 이렇게 사바로 표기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바에 가까운 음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점의 음가에 따라서 이 점의 음가가 이 아의 음가도 될 수도 있고 의의 음가도 될 수도 있고 이제 이 이의 음가도 될 수도 있고 이 음가는 상당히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진언집에서의 이 작품의 스바가 이렇게 표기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장음의 하와 데바나가리 문자의 장음의 하와 란찰 문자의 장음의 하와 몽골 문자의 장음의 하와, 자, 이렇게 이 한자의 장음의 하와 만주 문자의 장음의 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진언집의 필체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B 스바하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